반갑습니다. 경계를 걷는 모든 이들과 함께 걷겠습니다. 경계를걷다 특수교사 보람쌤입니다. 드디어 2024 커뮤니티 브릿지 프로젝트에 함께할 커뮤니티가 확정되었습니다. 2024 커뮤니티 브릿지 프로젝트는 경계를 걷다에서 기존 커뮤니티의 활성화와 신생 커뮤니티를 온전히 지원해드리고자 준비한 프로젝트입니다. 무려 29개의 커뮤니티가 신청해 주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11개의 커뮤니티가 신생으로 탄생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2024 커뮤니티 브릿지 프로젝트를 향한 관심에 감사를 표합니다. 이제는 커뮤니티가 탄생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지역에 잘 정착되고 힘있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해야겠죠. 원활한 운영과 커뮤니티의 업무 간소화를 위한 2024 커뮤니티 브릿지 프로젝트 커뮤니티용 매뉴얼을 말씀드립니다. 개인으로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 필독 공지사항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2024 커뮤니티 브릿지 프로젝트 커뮤니티용 매뉴얼 커뮤니티 공통 내용입니다. 첫 번째, 커뮤니티 운영은 기존대로 자유롭게 의사결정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각 커뮤니티의 상황과 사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운영하시면 되고 경계를 걷다와 상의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둘째, 경계를 걷다와의 지속적인 소통 창구 담당자를 세워주세요. 모든 일을 대표님이 처리하시기에는 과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공동체는 각자의 책임과 역할을 잘 해내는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 대표가 아닌 담당자를 세워주셔서 경계를 걷다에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뮤니티 공지, 신규 회원 신청서 전달을 비롯한 프로젝트 공지는 담당자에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커뮤니티 프로젝트 신규 회원 신청자 명단이 제공되었을 때 적어도 3일 이내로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톡, 전화, 문자 등 다양한 방식으로 연락을 취하시면 되고 무엇보다 새로 함께하는 회원이 환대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친절하게 웰컴해주세요. 간혹 사는 지역과 신청한 커뮤니티가 맞지 않는 경우가 있을 텐데 이때는 재배정 링크를 통해 다시 신청하시도록 안내해 주세요. 경계를 걷다에 따로 연락 주시지 않아도 신청서를 확인하여 재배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커뮤니티 프로젝트 대표님들에게는 2024 멘탈케어 서비스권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 상담, 커뮤니티 운영 상담, 질문이 있으실 때 언제든 경계를걷다 보람쌤에게 연락 주시면 멘탈케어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서 임하시는 커뮤니티 대표님들과 운영진들에게 베네핏을 드리는 것이 경계를 걷다의 방향입니다. 다섯 번째, 커뮤니티를 운영하시면서 조례 제정이나 프로그램 게시 등 커뮤니티의 변화나 기쁜 소식이 있다면 담당자를 통해 혹은 대표님이 직접 연락주세요.
경계를 걷다가 기쁨으로 응원하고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신규 커뮤니티의 경우 용기 내어 덥석 신청했는데 뒷감당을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능력이 될까? 다른 선배 커뮤니티처럼 움직일 수 있을까? 이런 여러 생각으로 잠 못 이루셨을 줄 압니다. 이때 기억하셔야 할 건 모든 커뮤니티의 시작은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시작을 함께할 선배 커뮤니티가 있고 또 경계를 걷다가 든든하게 지지하고 지원할 테니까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멘탈 케어 서비스권 자주 사용하시고요. 이번에는 공통사항에 더해 신규 커뮤니티를 위한 매뉴얼입니다. 첫째, 대표님 혼자서 운영하시지 않도록 팀을 구성하세요. 1월 한 달 동안 연결시켜드리는 예비 회원들과 함께 최대한 빨리 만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얼굴을 보고 대화를 하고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각 사람의 에너지가 모이고 장점이 보입니다. 문자, 카톡으로 안 보이는 능력이 보일 거예요. 처음부터 대표자의 헌신만으로 공동체가 구성되면 오래가지 못합니다. 모두가 책임을 갖고 새로운 커뮤니티를 행복한 공동체로 만들기 위해 움직일 때 비로소 커뮤니티가 정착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로 멘토 커뮤니티 대표를 선정하고 소통해보세요. 앞선 길을 걸어가신 기존 커뮤니티 대표님들 중 지금 우리 상황에 제일 필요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대표님을 멘토로 삼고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함께 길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인스타 혹은 카페를 통한 회원들과의 소통을 잘하는 커뮤니티가 있고요. 지역사회 안에서 조례 제정 및 행정적인 절차에 능숙한 커뮤니티도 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운영을 잘하는 커뮤니티, 아이들을 잘 연결하는 커뮤니티도 있죠. 한 커뮤니티만을 선정할 것이 아니라 다양한 선배 커뮤니티들의 노하우를 배우면 커뮤니티도 성장하고 우리 아이도 성장하게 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분들과 어떻게 연락해야 하나 고민이시죠? 다음 매뉴얼을 주목해보세요. 세 번째, 2024 커뮤니티 브릿지 프로젝트 랜선 상견례 자리에 꼭 참석하세요. 지난 2023 랜선 파티 다들 기억하시죠? 그 덕분에 이 프로젝트가 생겼잖아요. 그에 버금가는 랜선 상견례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커뮤니티 프로젝트에 함께하는 대표님들과 소통 담당자 이렇게 두 명씩 참가해서 서로 대화도 하고 또 토닥이고 위로할 수 있는 시간이 진행됩니다. 극 I형도 함께할 수 있도록 잔잔하고 평화롭게 갑니다. 회의냐고요? 아닙니다. 딱딱하지 않은 수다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계를 걷다는 아직 기획 단계에 있지만 여름방학 랜선 MT, 겨울방학 랜선 파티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2024년 1월 27일 토요일 밤 9시 30분에 줌을 통해서 만날 테니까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그때 꼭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생 커뮤니티 대표님들 꼭 참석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커뮤니티 운영 방향을 정해보세요.
양육자들이 서로의 정보를 주고받는 곳으로 운영할지, 아니면 아이들이 모여 함께 활동하는 배움터 형식으로 운영할지, 법 제정이나 조례를 구성하기 위한 협의체로 구성할지, 지역 예산을 지원받아 다양한 강사를 초청해 부모 교육을 듣는 커뮤니티로 운영할지 등 다양한 필요에 맞게 운영 방향을 결정하세요. 랜선 상견례 자리에서는 각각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나누어 드릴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책임감은 갖되 소진되지 않게 운영하세요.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왜 커뮤니티를 구성하고자 하는 걸까요? 우리가 왜 이렇게 책임감을 갖고 움직이는 건가요? 맞아요. 우리 아이들 때문이고 바로 내가 회복하기 위해서예요. 대의와 명분을 위한 활동 충분히 지지할 만한 내용이지만 이 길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고 마라톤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속적으로 충전받고 즐거워하면서 운영해야지 목숨 걸고 독립투쟁하듯 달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 길은 제가 함께 걸어갈 테니까 천천히 가도 탄탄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 가자고요. 오늘은 2024 커뮤니티 브릿지 프로젝트의 원활한 운영과 커뮤니티 업무 간소화를 위한 매뉴얼을 안내해 드렸어요. 처음 이 길을 시작했을 때 정말 막막했는데 이미 걸어오신 선배들과 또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 덕분에 의미 있는 프로젝트도 시작하게 되었네요. 앞서 달려가는 우리 대표님들 힘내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대표님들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오늘도 우리 아이를 위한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차가운 시선보다 따뜻한 하나됨 속에서 성장할 때까지 경계를 걷다가 함께 걷겠습니다. 천천히 가도 돼, 우린 함께니까. 1월 27일 랜선 상견례에서 만나요.
오늘보다 더 성장할 내일을 기대하며 여러분들과 함께 걷겠습니다. 저는 특수교사 보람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편견 없는 사회를 앞당깁니다.